어, 안녕하세요. 고구마 순이 어, 뭐 영양소도 풍부하고 이러니까 어, 제가 이제 한번 아, 이거 작업 좀 한번 하겠습니다. 어, 고구마 캐기 전에 고구마 순부터 어, 작업할 겁니다. 아, 이런 거는 그냥 아, 끄트머리, 이거는 고구마 잎도 영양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끄트머리는 그냥 놓습니다. 이렇게. 아, 그리고 이제 아, 이런 거는 이제 잘라버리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따오다가요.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따고요. 요 끄트머리가, 아, 요, 요 끄트머리, 맨 끄트머리가 좀 약간 저 요렇게 여기 끄트머리 부분이 약간 이제 식감이 좀 저거 해요. 그래서 요거 좀 이렇게 잘라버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파리 따줘요. 예, 이게 저, 예, 크고 적고 하니까요. 예, 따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이파리 조금씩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이파리 자체도 영양소가 굉장히 많아요. 예, 고구마 이파리 자체도. 아, 근데 그냥 뭐 저 이거 식감 때문에 다 잘라버리는 거죠. 아, 이렇게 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제 다 된 거는 이렇게 치고요. 아, 이거는 그 뭐냐면은 저희 집에 오시는 그, <laughs> 어, 그, 저, 그 전원 생활 하시던 그 저희 친구 어머니가 가르쳐 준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그, 그분이 이렇게 이제 하셨었나 봐요. 그런데 가르쳐 줘 가지고 저도 배워 가지고 하는 거죠. 어, 그분 연세가 지금 뭐 이제 구십 거의 되셨는데, 아, 올해 구십인가 그렇게 되실 거예요. 아마 그, 저 어르신이. 아, 다 가르쳐 줘 가지고 다 하는 겁니다. 아, 이 끄트머리는 이렇게 이, 이런 식으로 해서 놓, 놓습니다. 여기다가. 뭐 못 먹을 거 아니고 다 먹을 건데요. 그냥 뭐 따버리는데 고구마 순 자체가 식감 때문에 그러는 거죠. 근데 고구마 순 이제 여는 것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 이거 저 벌라지가 꼭 먹어도요. 저 이 보라색, 보라색 쪽에 많이 먹어요. 이 벌라지들이. 이것도 벌라지 먹었네. 이 보라색이 좋, 좋긴 좋은가 봐요. 연해서 그런 건지 보라색을 벌라지들이 많이 먹더라고요. 이거 보라색만 따가지고, 아, 콩나물밥 하듯이요. 해, 같이 해서, 어, 그 간장 맛있게 해가지고 어, 비벼 먹으면 아주 아주 맛있습니다. 아주 아, 몇, 몇 번이고 계속 먹어도 맛있어요. 아주 그 <coughs> 좋아들어서요. 한 번씩 오면 해드리면은 고구마 저거 할 때 저희 집사람이 이제 하는데요. <laughs> 저는 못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고구마가 굉장히 굵어요. 한번 캐봤는데. 그래서 올해 고구마 순이 굵지가 않아요. 저희 고구마 순, 순이 이렇게 굵지가 않네요. 고구마가 굵으면 고구마 순이 안 굵은가 봐요. 이거 허, 이거 하면서 아예 할 때 이렇게 깨끗하게 해야 돼요. 이, 여기에 지저분한 거 없이 어, 깨끗하게 물에다가 그냥 씻어서 바로 삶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어, 짧은 거 긴 거인데 요 끝에 보라색은 그냥 이렇게 해서 어, 여기 뭐 벌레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보라색은 보라색만 이렇게 놓겠습니다. 야, 이거를 이제 그분들이 와가지고 그 저희 저 그 어, 친구 어머님이 오셔서 이거 그 해 가시는데요. 이제 연세가 많으셔가지고 어, 구십 이렇게 되시니까 제가 이제 조금 해서 어, 오시면은 그냥 이거 해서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어, 저희도 좀 먹고요. 이제 거기 저 그 어르신도 좀 드리고, 어, 이제 며칠 있으면 이제 고추, 어, 고추 이제 그, 어, 청고추 따러 이제 오시고 마무리 다 이제 고추 마무리 다 했습니다. 이제 며칠 있으면 오실 거예요. 여기서 무슨 서리가 오기 때문에 아, 이제 그, 어, 그 자제분들이 이제 시간 내 가지고 같이 이렇게 옵니다. 그때 좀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저, 그 또 연세 많으신 분이 작년까지도 해 가셨는데 이제 올해는 <laughs> 제가 조금 해서 드리고, 아, 좀 이제, 아, 몇 년 해서 드렸는데 삼 년. 아, 모르겠어요. 언제까지 해서 드릴는지, 가질러 또 오실런지도 모르죠. 또 거리도 멀고 그냥 재미삼아서 또 오시는 건데. 아, 근데 이렇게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방법이. 에, 그분들이 가르쳐 주는데 고구마 껍질 안 깝니다. 껍질 안 까요. 고구마 껍질. 예, 고구마 순 껍질 저는 안 까요. 저희는 뭐 식감 때문에 깐다 그러는데요. 아, 맛있습니다. 안 까도 굉장히 부드럽고. 아, 고구마 순, 아, 이제 뭐 적당히 땄습니다. 오늘 딸 거. 한 시간 반 작업했습니다. 혼자. 예, 이만큼 땄는데요. 한 고추 일로 찰랑찰랑하게 담으면 사 킬로그램 되는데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들어보니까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한 이 킬로그램 팔백, 이 킬로그램 팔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얼마큼 했냐면 이만큼, 이만, 이만큼 땄습니다. 이만큼. <laughs> 이, 이만큼이요. 이만큼 딴 거고요. 뭐 여는 거로 골라서 땄고요. 아, 요 정도. 고구마 밭 한 요 정도. 요 정도 했습니다.
물은 여기 잔디에다 그냥 버립니다. 잔디가 이래서 좋아요. 물 버려도 흙도 하나도 안 까지고 이렇게. <laughs> 아, 잔디가 아주 물 버리기 최고입니다. 아, 이거는 압력밥솥이에요. 어, 이거는 아, 오십 인용, 오십 인용 압력밥솥인데요. 아, 저희가 필요해 가지고 이런 거 할 때 쓰려고, 예, 샀습니다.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아주 쓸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시골 살다 보면. 그렇다고 꼭 이렇게 크게 하려는 게 아니고 조금씩 하시는 분들도 껍질 안 까고, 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 껍질 까면은, 아, 까기 너무 힘들고요. 시간 이만큼 깔라 그러면은 한나절도 더 까야 돼요. 근데 이거 제가 이만큼 하는데 한 시간 반 걸렸습니다. 근데, 어, 저 껍질을, 어, 다 일일이 깔라 그러면요, 이만큼 하려고 그러면 한, 한나절이 아니고 하루 까야 됩니다. 하루. 제가 이거 이렇게 이제 압력밥솥에다가, 아, 이제 이, 여기 지금 왔다 갔다 해가지고 지금 여섯 번째 씻는 거예요. 물. 압력밥솥에다가 이제 이걸 담겠습니다. 씻어서 담겠습니다. 압력밥솥에다가. 그 한 단, 저 시, 시장에 파는 거 한 단 사다가, 아, 삶으려고 그래도요, 시간 꽤 많이 걸-, 저 껍질 깔라 그래도 한 단 깔라 그래도 꽤 많이 걸려요. 근데 한 단 얼마 되지도 않고 두 단은 까야 되는데, 아, 이런 거는 저 잎, 보라색 잎이에요. 아, 같이 넣고 해서 먹어도 됩니다. 다 담았고요. 물, 아, 이런 양재기, 양재기, 이거 냉면 그릇 그런 양재기인데 일로 하나 붓겠습니다. 여기다. 그러고 이제 뚜껑 닫겠습니다. 아, 딸랑딸랑 한 지 지금 이 분 됐습니다. 불 끄고, 아, 아, 이제 이 분 지났으니까 불 끄고 한 삼 분, 사 분 정도 있다가, 아, 애야 빼고요. 아, 그리고 건지면 되겠습니다.
아, 이제 다 됐습니다. 아, 짤랑짤랑거리고, 아, 이 분 정도, 그 정도 이제 불, 짤랑짤랑거리면 불 지르고 한 이 분 놔뒀다가요. 아, 그러고 이제, 아, 한 삼, 사 분, 어, 에어 빼지 말고 놔뒀다가, 아, 에어 빼고 난 다음에, 아, 저기다, 아, 쏟겠습니다. 예, 이렇게, 예, 다 삶아졌습니다. 아주, 아, 제가 한번 만져볼게요. 아주 딱 좋아요. 식감 좋게. 이제 볶으면 딱 되겠습니다. 아, 압력솥에 쏟았고요. 아, 이제 이거 한 김 나가면요, 식혔다가, 아, 오늘 볶아 먹을 거는 조금 볶아 먹고요. 고구마순. 아, 좀 이제, 이제 좀 볶아서 먹고, 나머지는 이제 이거, 아, 봉지에 담아서, 아, 물 살짝 넣어가지고 봉지에 지, 저, 지퍼백 같은 데 담아서요. 아니면 그냥, 그냥 일반 봉지에 담아도 되고요. 그래서 물 조금 넣고, 아, 이제 냉동실에 얼렸다가, 아, 고구마순, 음, 세 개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 하나가 뭐 한 구백 그램씩 조금 넘어요. 그 한 거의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나왔고요. 어, 삶아 가지고 삼 킬로그램 정도 나왔고요. 저희가 하나는, 어, 해서 먹었습니다. 아주 식감도 아주 최고고 아주 맛있습니다. 외래 껍질 제거한 것보다, 아, 더 맛있습니다. 아, 식감이 더 좋고요. 고구마순 가장 쉽게 하는 방법이고요. 요렇게 하면은 굉장히 맛있고, 아, 좋은 것 같아요. 쉽고, 첫째 쉬우니까요. 아, 고구마순, 아, 제가 이렇게 쉽게 하는 방법, 아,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